자, 우리 명사와 형용사 공부 다 끝나고 이제 셋째 마당 동사 공부 들어갑니다. 일본어 동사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1단 동사, 하나는 불규칙 동사, 또 하나는 5단 동사입니다. 1단 동사, 5단 동사라고 할 때 단은 모음에 의해서 나눴을 때 아단, 2단, 우단, 에단, 5단 다섯 단이 있었죠. 아단은 아라는 모음을 가진 소리. 그래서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 이렇게 됐었죠. 이단은 이라는 모음을 가진 소리. 우는 우라는 모음을 가진 소리. 이렇게 모음에 의해서 나눠진 것을 단이라고 했었죠. 네, 1단 동사라는 것은 한 단에서만 소리가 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 불규칙 동사라는 것은 말 그대로 활용이 불규칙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동사입니다. 가장 어렵겠죠. 네, 불규칙 동사 다행히 두 개밖에 없어요. 来る, 오다와 する, 하다 두 개입니다. 물론 오다, 하다에는 다른 말과 합해져서 만들어지는 말이 있죠. 네, 갔다 오다, 뭐 뭐 해오다. 또 하다도 뭐 게임하다, 알바하다, 뭐 명사에 하다 붙여서 많이 쓰죠. 이런 것들은 또 불규칙 활용이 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두 가지, 来る,する, 오다, 하다만 외워두면 다 문제 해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단 동사라고 할 때는 5단 동사는 다섯 단이 있었죠? 아단, 2단, 우단, 에단, 5단. 다섯 단에 걸쳐서 활용이 되는 그런 동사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활용이 좀 어렵겠죠, 5단 동사가. 다른 책들을 보면 대부분 동사를 배울 때 5단 동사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1단 동사, 맨 마지막에 불규칙 동사 이 순서로 가르치는 책이 많은데요. 저는 1단 동사, 불규칙 동사, 그 다음 맨 마지막에 5단 동사 이런 순으로 가르쳐 드립니다. 왜냐하면 1단 동사가 가장 쉽거든요. 네, 활용이 복잡하게 안 됩니다. 안 그래도 활용이 복잡해서 어려운 동사인데 쉬운 것부터 배워야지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잖아요. 네, 자, 우선 19과에서는 1단 동사부터 배우겠습니다.
워밍업, 기본 회화 듣기.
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1단계 기본 단어 익히기.
食べる。
먹다,
食べる。
見る。
보다,
見る。
開ける。
열다.
開ける。
閉める。
닫다,
閉める。
借りる。
빌리다,
借りる。
着る。
입다,
着る。
ご飯。
밥,
ご飯。
テレビ。
TV,
テレビ。
窓。
창문,
窓。
ドア。
문,
ドア。
スーツ。
수트, 양복.
スーツ。
2단계 기본 문형 익히기.
자, 우선 1번은 일단 동사의 사전형을 쓰는 연습입니다. 사전형이라는 것은 기본형인데요. 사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전형이라고 부릅니다. 네, 사전형은 일단 동사의 특징은 반드시 사전형이 끝에 르로 끝난다는 거예요. 네, 르라는 소리로 끝납니다. 그리고 사전형의 뜻이 기본형, 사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뭐다, 뭐뭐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예를 들어 食べる 같으면 먹다 라는 뜻이 되잖아요. 근데 이대로 사전형을 써서 먹어, 먹을래, 먹을 거야, 먹겠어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것, 일본어의 동사는 보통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일을 나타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먹어 라고 할 때 食べる 하면은 지금 먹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먹을 것이다. 이런 미래의 이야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조사 오라는 조사를 배웁니다. 오가 을, 를에 해당되는 목적격 조사예요. 그래서 뭐뭐오, 뭐뭐르 이런 형태가 됩니다.
ご飯を食べる。
밥을 먹을래.
ご飯を食べる。
テレビを見る。
TV를 볼래.
テレビを見る。
窓を開ける。
창문을 열 거야.
窓を開ける。
ドアを閉める。
문을 닫을 거야.
ドアを閉める。
자, 2번에서는 부정문으로 바꾸는데요. 부정문은 나이형이라고 부릅니다. 나이형이라는 것은 부정형이랑 같은 뜻이겠죠? 자, 일단 동사는 저희가 일편단심이라고 부릅니다. 네, 일단 동사는 활용할 때 꼬리에 있는 사전형 꼬리에 있는 르를 빼고 다른 걸 갈아 끼워주면 돼요. 네, 복잡하게 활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같은 소리를 유지해요. 다만 특징은 2단 아니면 A단 소리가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형 르 바로 앞에 소리가 2단 소리 아니면 A단 소리가 되는데요. 르를 나이로 바꿔주면 나이형이 되기 때문에 나이 앞에 소리도 역시 2단, A단 소리가 됩니다. 이게 바뀌지 않아요. 절대로. 네, 그래서 일편단심입니다. 나이형을 써서 뭐뭐 뭐뭐 나이 하면은 뭐뭐를 뭐뭐 하지 않을래? 뭐뭐를 뭐뭐 하지 않을 거야? 뭐뭐를 뭐뭐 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お金を借りない。
돈을 빌리지 않을래.
お金を借りない。
スーツを着ない。
양복을 입지 않을래.
スーツを着ない。
ご飯を食べない。
밥을 안 먹을 거야.
ご飯を食べない。
テレビを見ない。
TV를 안 봐.
テレビを見ない。
자, 3번에서는 사전형을 써서 질문을 해봅시다. 사전형 그대로 꼬리를 올리면 되죠. 사전형 꼬리는 일단 동사는 반드시 르로 되어 있죠. 뭐뭐르 라고 질문하면 되는데요. 뭐뭐 할래? 뭐뭐 할 거야? 뭐뭐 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窓開ける？
창문 열래?
窓開ける？
ドア閉める？
문 닫을래?
ドア閉める？
お金借りる？
돈 빌릴 거야?
お金借りる？
スーツ着る？
양복 입어?
スーツ着る？
자, 3번에서 사전형을 써서 질문을 했죠. 자, 4번에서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해봅시다. 응! 이라고 대답할 때는 뒤에 사전형, 그러니까 응, 뭐뭐르 라고 대답하면 되겠고요. 부정으로 대답할 때는 응, 뒤에 나이형 붙이면 되죠. 응, 뭐뭐 나이가 됩니다.
うん、開ける。
응, 열래.
うん、開ける。
うん、閉める。
응, 닫을래.
うん、閉める。
ううん、借りない。
아니, 빌리지 않을 거야.
ううん、借りない。
ううん、着ない。
아니, 안 입어.
ううん、着ない。
자, 5번에서는 나이형을 써서 질문해 봅시다. 그러니까 뭐뭐 나이 라고 해서 뭐뭐 하지 않을 거야, 뭐뭐 하지 않아 이런 질문이 됩니다.
ご飯食べない？
밥 안 먹어?
ご飯食べない？
テレビ見ない？
TV 안 봐?
テレビ見ない？
窓開けない？
창문 안 열 거야?
窓開けない？
ドア閉めない？
문 안 닫을 거야?
ドア閉めない？
자, 앞에서 만든 뭐뭐 나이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봅시다. 긍정으로 대답할 때는 응 뒤에 뭐뭐 나이가 되죠. 한국어랑 일본어랑 똑같이 yes, no를 똑같이 대답하죠. 자, 응 다음에는 나이형, 그 다음에 응, 아니 다음에는 사전형, 응, 뭐뭐를 이렇게 대답하게 되죠. 그런데 규칙은 이렇지만 실생활에서는 꼭 규칙에 맞춰서 말하지 않을 때도 있죠. 그래서 뭐뭐 하지 않아, 뭐뭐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대답에 원래는 아니, 뭐뭐 할 거야 라고 해야 되는데 응, 뭐뭐 할 거야 라고 대답하는 경우 많죠. 일본어도 마찬가지예요. 응, 뭐뭐르 라고 대답해야 되는 경우인데 응, 뭐뭐르 라고 대답하는 경우 꽤 있습니다.
うん、食べない。
응, 안 먹어.
うん、食べない。
うん、見ない。
응, 안 봐.
うん、見ない。
ううん、開ける。
아니, 열 거야.
ううん、開ける。
ううん、閉める。
아니, 닫을 거야.
ううん、閉める。
셋째 마당. 알쏭달쏭 동사 현재형 깔끔하게 끝내기. 셋째 마디. 일편단심 일단 동사 현재형.
19。ご飯食べる？
밥 먹을래? 워밍업, 기본 회화 듣기.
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1단계, 기본 단어 익히기.
食べる。
먹다,
食べる。
見る。
보다,
見る。
開ける。
열다,
開ける。
閉める。
닫다,
閉める。
借りる。
빌리다,
借りる。
着る。
입다,
着る。
ご飯。
밥,
ご飯。
テレビ。
TV,
テレビ。
窓。
창문,
窓。
ドア。
문,
ドア。
スーツ。
수트, 양복.
スーツ。
2단계, 기본 문형 익히기. 1.
ご飯を食べる。
밥을 먹을래.
ご飯を食べる。
テレビを見る。
TV를 볼래.
テレビを見る。
窓を開ける。
창문을 열 거야.
窓を開ける。
ドアを閉める。
문을 닫을 거야.
ドアを閉める。
2.
お金を借りない。
돈을 빌리지 않을래.
お金を借りない。
スーツを着ない。
양복을 입지 않을래.
スーツを着ない。
ご飯を食べない。
밥을 안 먹을 거야.
ご飯を食べない。
テレビを見ない。
TV를 안 봐.
テレビを見ない。
3.
窓開ける？
창문 열래?
窓開ける？
ドア閉める？
문 닫을래?
ドア閉める？
お金借りる？
돈 빌릴 거야?
お金借りる？
スーツ着る？
양복 입어?
スーツ着る？
4.
うん、開ける。
응, 열래.
うん、開ける。
うん、閉める。
응, 닫을래.
うん、閉める。
ううん、借りない。
아니, 빌리지 않을 거야.
ううん、借りない。
ううん、着ない。
아니, 안 입어.
ううん、着ない。
5.
ご飯食べない？
밥 안 먹어?
ご飯食べない？
テレビ見ない？
TV 안 봐?
テレビ見ない？
窓開けない？
창문 안 열 거야?
窓開けない？
ドア閉めない？
문 안 닫을 거야?
ドア閉めない？
6.
うん、食べない。
응, 안 먹어.
うん、食べない。
うん、見ない。
응, 안 봐.
うん、見ない。
ううん、開ける。
아니, 열 거야.
ううん、開ける。
ううん、閉める。
아니, 닫을 거야.
ううん、閉める。
3단계 회화로 다지기. 단어.
そろそろ。
이제, 이제 슬슬.
そろそろ。
あんまり。
별로.
あんまり。
ごめん。
미안, 미안해.
ごめん。
女優。
여배우.
女優。あら。
어머, 어머나.
あら。
회화. 테츠야와 서연이는 결혼 3년차 부부인데 요즘 의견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このドラマ面白いよ。
そう？じゃあ見る。
これ、面白い？
うん。面白くない？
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
そう、ごめん。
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あら、私よりかわいい？そろそろご飯食べる？
이제 밥 먹을래?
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응, 먹을래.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TV도 볼래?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아니, TV는 안 볼래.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このドラマ面白いよ。
이 드라마 재미있어.
このドラマ面白いよ。
そう？
그래?
そう？じゃあ見る。
그럼 볼게.
じゃあ見る。これ、面白い？
이거 재미있어?
これ、面白い？
うん。面白くない？
응, 재미없어?
うん。面白くない？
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
응, 별로 재미없어.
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
そう。
그렇구나.
そう。ごめん。
미안해.
ごめん。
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하지만 이 여배우는 예쁘네.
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あら、私よりかわいい？
어머, 나보다 예뻐?
あら、私よりかわいい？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このドラマ面白いよ。
そう？じゃあ見る。これ、面白い？
うん。面白くない？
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
そう。ごめん。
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あら、私よりかわいい？
そろそろご飯食べる？
うん、食べる。
テレビも見る？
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
このドラマ面白いよ。
そう？じゃあ見る。これ、面白い？
うん。面白くない？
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
そう、ごめん。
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あら、私よりかわいい？そろそろご飯食べる？テレビも見る？このドラマ面白いよ。うん。面白くない？そう、ごめん。あら、私よりかわいい？
うん、食べる。ううん、テレビは見ない。そう？じゃあ見る。これ、面白い？うん、あんまり面白くない。でも、この女優はかわいいね。
연습 문제 1. 주어진 일본어 질문에 보기와 같이 아니로 대답해 보세요. 보기
ご飯、食べる？
ううん、食べない。
1,
テレビ見る？
ううん、見ない。
2,
窓開ける？
ううん、開けない。
3,
ドア閉める？
ううん、閉めない。
4,
お金借りる？
ううん、借りない。
2. 주어진 일본어 질문에 보기와 같이 아니로 대답해 보세요. 보기
テレビ見ない？
ううん、見る。
1,
スーツ着ない？
ううん、着る。
2,
ご飯食べない？
ううん、食べる。
3,
窓開けない？
ううん、開ける。
4.
お金借りない？
ううん、借りる。